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에이식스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현 차량은 십삼 년식이며 팔만 킬로미터 주행 중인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화이트 컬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십칠 인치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확인해 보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리모컨 핸들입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팔만 천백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이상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